네, 대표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마이크 앞에 제 이름 이렇게 예쁘게 해놓은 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혹시 기분 나쁘시면 바로 말씀해 주시고요.
이상민 학생이 고려대학교 몇 학년? 2학년, 3학년?
이제 3학년입니다.
아, 예. 의과대학 다니는 학생인데 비밀입니까, 그게?
오늘부터 비밀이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뭐 의과대학 다니면서 유심초 활동을 이렇게 열심히 하셔가지고 유급 안 하고 제대로 예, 학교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지, 또 그 부모님께서는 저를 얼마나 원망하실지 늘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아, 예, 정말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지난 1월 27일 날 꼭 하려고 우리 홍재민아 씨하고 유심초 운영진하고 약속을 다 했었는데 여기 이 장소 그대로였죠. 그때 이 장소까지 다 빌려 놓았는데 밀양 화재 사건 때문에 불가피하게 이렇게 한 달 가까이 연기하게 됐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하고 아마 위약금 같은 거를 물었을 것 같은데 유심초의 금전적인 피해를 끼쳐서 매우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 와주셨는데 아까 올라오다가 엘리베이터 안에서 특별한 분을 만났습니다. 잠시만 소개해 드릴게요. 부천에 사시는 신혼부부인데 2월 4일 날 결혼을 하셨고요. 예, 신혼여행 갔다 온 지 얼마 며칠 안 되시는, 예, 정말, 정말 따끈따끈한 신혼부부신데, 제가 언제 만났냐고 물어보니까 그 선거 바로 직전에 강남, 여러분은 강남 대첩이라고 합니까? <laughs> 예, 예, 강남대로에서 <laughs> 만났습니다. 그때 와주시고, 혹시 그 자리에서 뭘 헌팅을 하거나 이런 건 아니죠?
만난 지 4년 됐습니다.
아, 예, 예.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월 4일 날 결혼하시고 하와이 신혼여행 갔다 오시고 이제 오늘 이렇게 부천에서 멀리 와주셨고요. 고맙습니다. 저 화천에서 오신 우리, 예, 군인 가족분 어디 계십니까? 아이고, 고맙습니다. 애기도 같이. 예, 예.
아, 예. 강원도 화천에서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작년 여름에, 여름 맞죠? 작년 여름에 이혜훈 대표 시절에 같이 전국을 다녔는데 그때 화천에 군부대에 방문해서 군인 가족들하고 짧은 시간이었는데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그때 군인 가족분들, 그때 아기는 안 오고 군인 가족분들 오셔서 그 애로사항을 저희들이 듣고 그랬던 적이 있는데 일부러 이렇게 화천에서 주말에 차도 밀리는데 멀리 와주셔가지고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또 제일 뒤에 또 기어코 계속 앉아 계시는데 대구 제 지역구에서 어머니를 모시고 예, 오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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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제 지역구에서 선거 때 또 선거 때가 아닐 때도 늘 저 모자분을 뵙고 지역에서 봉사활동 정말 열심히 하시는 모자분이세요. 정말 고맙습니다. 제 지역에 가면 저 연세쯤 되면 저한테 욕도 많이 하는데, 근데 예, 저한테 한마디 욕 안 하시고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아까 유심초에서 마련한 영상들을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영상에 나오는 물건들 중에 상당수가 제 사무실에 아직도 있고 또 제 집에, 제 방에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신 파란 장미 중에 그대로 드라이 플라워가 돼서 있는 것도 있고 또 종이나 이 조화로 주신 분들은 아주 생생하게 그대로 보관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지금 봐도 좀 그런 거는 저 이순신 장군, 저거 현장에서 그때 되게 입기 싫었는데, 저걸 옆에서 입히는데 이걸 거절을 할 수가 없어서 카메라도 있고 이래가지고 입긴 입었는데, 이거 좀 오버한다 싶은 생각이 <laughs> 들었는데, 어쨌든 저게 사진은 한번 찍히면 영원히 남는 거라는 걸 그때 알았습니다.
저희 학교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의원님 귀여우시다고 아주 난리가 났었는데.
제가 그 말씀을 하시니까 저희 딸한테 얼마 전에 들은 이야기인데, 딸 친구가 고대 다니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딸하고 되게 친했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같이 나오고. 그래서 고대에서 학생들이 뭐 어떤 사이트인지 하여튼 투표를 했는데, 예, 제가 문재인 대통령하고 거의 똑같이 나왔다고 다들 좋아.
그러니까 투표 내용이 뭐였냐면 그 내일 아침에 눈을 떠보면 2017년 5월 8일, 5월 9일이다. 그러면 당신은 누구를 찍겠습니까? 여담인데 그 사이트 들어가 보면 소위 말하는 문빠들이 어디 가나 있잖아요. 어디 가나 있는데 그분들은 그 사이트 이름이 고파스인데 유승민의 유자 따와서 고파스가 아니라 유파스라고, 그 정도로 어쨌든 저희 학교 학생들 의원님 정말 많이 좋아합니다.
예, 고파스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고려대학 강의를 꼭 한번 봄에 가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정말 즐거운 자리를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하고 즐거운 이야기 하기 전에 제가 좀 심각한 이야기 한마디부터 먼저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바른정당이 이제 바른미래당이 되었습니다. 국민의당과 통합하는 과정에서 작년 가을부터 별별 일이 다 있었고, 저희들이 2차 탈당 사태를 겪으면서 이제 국회의원이 딱 10명이 남게 되어서 그 이후부터 통합 이야기가 걷잡을 수 없이 나오고, 자유한국당하고 국민의당 양쪽으로 뭐 이렇게 원심력이 자꾸 생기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국민의당의 안철수 대표하고 통합 이야기를 여러 차례 이래 하는 과정에서 제 기억에 1월 18일인가 둘이 이제 공동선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제가 이제 통합을 할 때 국민의당은 이 지역주의에 빠져 있거나 국가 안보에 대해서 생각이 다른 분들하고는 같이 할 수 없다. 그 말씀을 분명히 드렸고, 그 다음에 이거는 개혁 보수와 합리적 중도가 같이 힘을 합쳐서 외연 확장을 하는 거다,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통합 막바지 과정에서 이 정당 정책을 만드는 과정, 또 당명을 만드는 과정, 또 당의 색깔을 정하는 과정, 이 모든 과정에서 저를 아주 지지해 주시는 분들 중에 정말 골수 지지자 중에 많은 분들이 이 개혁보수란 말이 빠진 거에 대해서 실망을 하고, 또 바른정당이라는 정당 이름이 미래당으로 바뀌고, 그러다가 또 해프닝이 있어서 바른미래당이 되고, 이런 과정에서 많이 이렇게 힘이 빠지고, 그중에는 떠나신 분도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과정을 보면서 오늘 이 자리도 이게 뭐 우리끼리 사적인 그런 대화를 하는 자리이긴 합니다만은 세상에 비밀이었고 저 앞에 저 딱 들고 계시고 이러기 때문에 제가 말은 조심하겠습니다만은 그런 마음의 상처를 입으신 분들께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바른미래당의 공동대표가 되는 그 인사말에서 이야기했지만 저에게는 개혁보수라는 거, 개혁보수의 길, 개혁보수의 뜻과 가치, 대한민국 보수를 진짜 한번 바꿔보겠다는 저희 꿈, 이거는 저는 저에게는 정치 생명입니다. 저는 그거는 뭐 언제 어디에서도 절대 포기하는 길이 없는데 그 정강 정책을 만드는 과정에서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인사말에서 저는 1월 18일 안철수 대표하고 했던 약속을 반드시 지킬 것이고 그 약속이 지켜지길 바란다라고 말을 한 게 그 어떤 약속의 위반에 대한 저 나름의 지적이었고, 또 제가 이 바른미래당을 하면서 지금도 벌써 이제 그런 아주 중요한 국가적인 문제가 나올 때마다 어제 북한의 김영철이 오는 데 대해서도 또 여성에 대한 문화계의 어떤 성폭력에 대해서도 이런 중요한 이슈가 터질 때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그런 걸 느낍니다만은 제가 이 개혁보수의 이 컨텐츠라 그럴까요? 개혁보수의 구체적인 어떤 의지, 뜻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제가 바뀐 게 없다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이번에 유심초에서 혹은 다른 팬클럽에서 또 뭐 그런 게 아니더라도 저를 지지하시다가 그것 때문에 지지를 접거나 잠시 이렇게 거리를 두시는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백마디 말보다는 앞으로 정치를 해나가면서 행동으로 보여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제가 잘 알고 있고, 올해, 내년, 후내년 이렇게 시간이 가면서 그분들이 제가 정치하는 모습을 뭐 멀리서나마 다 지켜보실 테니까 저는 언젠가 그런 분들도 다 마음이 돌아올 수 있을 거라고 제가 기대를 하면서 정치를 하겠습니다. 예, 제가 뭐 초반에 너무 무거운 말씀 드린 것 같은데 이 말씀부터 드려야지 여러분들 속이 좀 개운해질 것 같아서 이 말씀부터 제가 드리고 합니다.
모두 말씀이 너무 길었는데 이제 사회 보세요.
대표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